자, 우리 앙리 루소의 작품을 설명하고 있는 동아권 사과의 내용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ave you seen this painting before? 우리 중등부 영어 배웠으면 이제 현재 완료의 이제 경험 묻는 거죠. 그렇죠? 뭐 이제껏 이래 본 적 있니? 라고 할 때 우리가 포인트는 당연히 before 라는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이 작품은요 is entitled. 어, 제목이 부여됐대. 그치? 칭해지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뭐 잠자는 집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자, 이것은요. 이 작품은 보여줍니다. 여성인데 굉장히 화려한 옷을 입고 있어. 근데 어떤 여성이냐? 잠을 자고 있는 여성입니다. 그렇죠? 분사로 지금 수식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당연히 who is 뭐 설명 안 해도 알겠죠. 그렇죠? 어, desert 사막에서 잠을 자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뒤에 뭐가 있냐? 사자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사자는요. 어떤 사자입니까? 어, 원하지 않는 거예요. Not wanting to disturb. Not 부정어구 나오고 난리 났어. 그쵸? 여기서 wanting은 현재 분사일 겁니다. 당연하게. But not A but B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요거 재밌죠? 그쵸? 어, 궁금하긴 해 또. 그죠? 그녀의 존재에 대해서 그런 사자가 looks on 어떻습니까? 뭐 바라보고 있다, 지켜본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curious 같은 경우는 사이에 being이 생략됐다. 이 정도 우리 알 수 있잖아요. 그죠? 형용사 구니까 당연히. 자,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없고 수일치 정도. 여기서 looks on에 s 붙어 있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또 lion이랑 이격이 돼 있죠. 그쵸? 자, 보면 자, 부드러운 달의 빛이 illuminates 어, 밝힙니다. 그림을. 그리고는 brings about 불러 일으킨대요. 불러 일으킨대. 뭐 여기서 사실 뭐 cause라는 동사도 동의어로 나와줘야 되고 leads to 뭐 이 정도는 우리 기본으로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어떤 평화로움, 그다음에 어떤 조화로움 뭐 이런 느낌을 이제 불러 일으키죠. 그래서 우리가 불러 일으키다라는 표현할 때 arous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Arouses 만들어내는 거죠. Between animal and the human. 그러니까 동물과 인간 사이의 어떤 평화, 조화를 이제 느낄 수 있게 해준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자는 집시는요, is an oil painting. 유화예요. 근데 완성된 작품이죠. 그쵸? 요때 어, 루소에 의해서. 자, 근데 재밌는 게 그 당시에 어떻게 됐대요? 굉장히 비난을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보면 ridiculed니까 분사구문이거든요. 요것도 사실은 being이 생략된 어, 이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요거를 만약에 풀어서 설명한다 그러면 although He was 뭐 ridiculed 뒤에 by many 이렇게 가는 문장이었겠죠. 원래는. 그죠? 조롱받았지만 평생 동안 비평가들에게. 자, 그는요 결국 인정받았죠. 어떤 천재 화가로서. 그렇죠? 우리가 be recognized as가 뭐뭐로서 인정받다. 여기 뒤에 as가 표현이 들어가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come to do 뭐뭐 하게 되다. 이것도 중요한 표현이니까 같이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비평가들한테 비판을 많이 받았지만 나중에 이제 천재로서 인정을 받은 작품 잠자는 집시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죠. 그렇죠? 자, 보시면 루소가요 태어납니다. 요 지역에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요 시기 때. 그리고는 이제 파리 예술의 도시로 갑니다. 음, 그의 이제 어머니, 미망인이 된 어머니를 이제 부양하기 위해서. 그렇죠? 여기서 뭐 별건 아닌데 to support 나오니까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뭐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그죠? 좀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일자리를 얻습니다. 이제 우리 통행세 징수원이죠. 그죠? 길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이제 통행료 받는 이런 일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it that 강조 구문이 등장합니다. It was at this time he started to paint. 그가 이제 딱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시기가 요때인 거예요. 어, 이제 틈틈이 취미로서 어, 쉬는 시간에 그림을 그리는 게 바로 요때입니다. 제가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라면 요 문장은 삽입이나 서술형이냐 다 가능하겠죠. 그렇죠? It that입니다. 크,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시간일 때는 또 when으로도 또 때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it was at this time when 이렇게 어, 작업을 해도 됩니다. 그다음에 started painting은 당연히 여러분들 to paint도 괜찮은데 이거는 뭐 동명사 painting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어, 두 개 다 가져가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천재들 특징이 뭐냐면 정식 교육을 안 받습니다. 어, 한 번도 정식 교육을 받지 않고요. 독학합니다. Taught himself. 우리 teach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서 여기 to 부정사 등장합니다. To paint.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걸 독학을 하는데 by copying paintings라고 했으니까 뭐 그림을 모사하는 거죠. 그렇죠? 베끼는 거예요. 음, 이런 museum에 있는 거나 또는 by sketching. 그림을 그리죠. 이런 botanical gardens, 우리 그 자연 박물관 있잖아요. 그렇죠? 식물들이 있는데 그다음에 뭐 National Museum 이런 뭐 박물관, 식물원이나 박물관 이런 것들이죠.
자, 루소가 공개적으로 claimed, 주장을 했대요. 뭐라고 말을 하고 다녔냐면 얘는 아유, 나는 자연 외에는 스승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하, 여러분들 너무 중요한 문장이죠. 내가 독학을 했는데 내가 식물원이랑 이제 박물관에서 연습을 했잖아요. 그죠? 기가 막힌 표현이죠. 그죠? 우리 여기서 other than이라는 표현이 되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도 있을 건데 other than을 합치면 그냥 except입니다. 그러니까 자연 외에는 나는 스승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being 분사구문입니다. 자, 이렇게 혼자서 스스로 이런 뭐라고 할까, 독학한 화가로서, 여기서 as he was 원래 이런 문장이었겠죠. 자, 루소는요 이제 developed, 어떻게 합니까? 개발을 합니다. 굉장히 personal style이니까 개인적인 화풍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unique한 거죠. 뭔가 독특한 거죠. 새롭죠. novel 이런 형용사들이 나오면 좋겠어요. With an absence of correct proportions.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아, 이 proportion이라는 단어가 아, 이거 그 비율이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올바른 비율이 없어. 근데 여기서 부재잖아요. 부재. 이 단어는 어휘 문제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하세요. A flat perspective. 여기서 perspective는 또 원근법이야. 그러니까 원근법이 굉장히 평면적이고 그다음에 the use of sharp, unnatural colors. 굉장히 강렬하고 그다음에 부자연스러운 그런 색들을 사용하는 굉장히 unique한 styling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의 뭐 초상화라든지 또는 풍경화, 뭐 종종 어린애 같은 naive quality라고 하죠. naive는 말 그대로 순진한, 순진무구한 이런 느낌이죠. And some of his paintings, 그의 작품의 일부는요, look like scenes out of dreams. 꿈에서 나오는 장면들 같아 보일 정도로 굉장히 순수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some of라는 표현 있잖아요. 그렇죠? 이 some of는 문법적으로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뭐 다른 작품들, 나머지 the rest라는 표현 있죠. 나머지 작품들은 심지어 꿈에 나오는 장면 같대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삼 년도에 마흔아홉 세의 나이에 이제 루소가 은퇴를 합니다. 이 징수하는 일로. 그리고는 그림을 이제 풀타임으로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전업으로 그렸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서 문장 삽입 기가 막힌 거 하나 나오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요, 어, widely known, 굉장히 잘 알려지게 됩니다. 이러한 닉네임으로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그 donnaire라는 단어 자체가 세관원이라는 뜻이니까 그 예전 직업을 언급하는 세관원이라는 별명으로서 더 잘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파트타임으로 어떻게 보면 그림을 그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막 직접적으로 어떤 교육을 formal한 그런 아트를 레슨을 받은 경험이 전혀 없는 거죠. 그렇죠? 철저하게 nature, self-taught, 음, 스스로를 공부하는 뭐 요런 어, 느낌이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